출발 준비 완료해서 pushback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부산 7905 clear to 가오슝 engine mode selector ignition start. 현재 우리 비행기는 고도 1400m, 시속 820km로 안전하게 순항 중에 있습니다. 네, 기장입니다.
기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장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는 에어부산 안전운항팀에 근무하고 있는 김정범 기장이고요.
저는 안전운항팀 부기장으로 근무하고 있고 320 시간은 3700시간입니다.
그럼 오늘은 혹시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
대만에 있는 가오슝이라고 한국으로 치면 부산과 같은 도시로서 제2의 도시인 가오슝으로 오늘은 비행을 갈 예정입니다. 네, 저희 에어부산 운항 브리핑 사무실입니다. 저희가 이제 출근하게 되면 가장 첫 번째 먼저 해야 될 것들이 음주 측정을 해야 됩니다. 음주 측정을 불게 되면 네, 패스. 혹시나 fail이 되게 되면 전 회사로 다 통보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비행을 할 수 없게 되고요. 자동차랑 좀 다르게 저희는 0.02%가 넘어가지 않도록 되어 있고요. Cat 3, EDTO, ID 카드, 비행 계획서는 잠시 후에 저희 브리핑하고 세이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권, 신체 검사 증명서입니다. 그리고 비행기를 또 조종할 수 있는 면허증이 있습니다. 운전 면허증과 같은 건데요. 또 항상 필수로 소지를 해야 되고요. CAVOK에 7도 1017 특이사항 없고 12시에 light rain 예보되어 있고요. 구름만 살짝 끼고 특이한 기상은 없습니다. 오늘 jet stream 기류가 이렇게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를 통과할 때는 비행기가 좀 흔들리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부기장님들과도 이런 내용들을 상호 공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수고하세요. 법적으로 저희들이 근무할 수 있는 시간들을 또 제한을 해놨습니다. 비행 근무는 8시간, 그리고 출근해서 퇴근까지는 딱 13시간까지만 근무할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은 이제 저희들이 근무를 할 수 없는 법으로 정해놨습니다. 네.
비행 가기 전에 드는 생각이 있으시면 어떤 게 있으세요?
오늘도 재미있겠구만 이런 생각으로 갑니다.
저희들이 빨리 들어가서 비행을 준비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는 줄을 별도로 또 만들어 놨습니다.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있는데 승객으로 탑승을 할 때는 여권에다가 도장을 찍고 하잖아요. 그러면 승무원들은 여권이 빨리 닳는 건 어떻게 하냐 하는데 저희는 들어가고 나갈 때 이 승무원 등록증을 찍고 나갑니다. 여권이 아니라.
네, 저희는 이제 비행기 도착했고요. 비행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시죠. 네, 저희 이제 오늘 비행기 도착해서 저희가 근무하는 칵핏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ockpit이 좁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저희들이 타는 에어버스 이 cockpit은 보잉 비행기보다는 훨씬 넓습니다. 네, 제가 예전에 보잉 비행기도 탔는데 cockpit이라고 불리는 거는 옛날로 치면 약간 닭장 같은 느낌입니다. Cockpit이라는 용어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들 들어와서 이제 비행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기장, 기장 임무를 나눠서 담당을 하고요. 비행기 외부에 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기장인 제가 나가서 외부 점검을 마치고 돌아오려고 합니다.
그동안 이제 내부 점검을 하는데 시스템 점검도 하고 아까 받았던 flight plan을 여기에 자동차로 치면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입력하는 거죠.
외부 점검 리스트가 있어서 이 리스트 내용들대로 매 flight마다 법적으로 다 점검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행기가 날다 보면 새도 맞게 되고 번개도 맞게 되는데 그런 경우들을 대비해서 매 비행마다 법적으로 외부 점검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동차랑 똑같습니다. 오일이라든지 어떤 액체가 새게 되면 그건 어디서 새는지 또 확인해 봐야 되기 때문에 먼저 정비사가 한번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조종사가 다시 한번 더 점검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함께 비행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오늘 비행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공기는 8257 항공기, 승객은 갈 때 168명, 스탠드 57번에서 갈 예정이고요. 고도는 34,000피트 고도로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상 특이사항은요, 출발해서 나갈 때 한 40분, 50분까지는 turbulence가 예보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10,000피트 통과해서 seatbelt off해드리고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비행 준비 완료했고요. 손님들 이제 boarding 하시기 위해서 boarding sign 나가서 이제 곧 boarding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런웨이 36 right 이륙 예상되고 있고요. Conf on으로 해서 온도 8도 zero wind로 퍼포먼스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온 데이터는 flex 46도, 네, 160, 163, flex 46 입력하고 start margin은 125피트에 engine out은 left 160, 185 outbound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손님들 탑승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ATC라고 해서 출발 허가 같은 걸 받는 겁니다. 출발 허가 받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신청을 했고요. 요즘은 이제 다 디지털화돼서 문자 메시지처럼 저희들에게 다 전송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에어부산 7905 clear to 가오슝. 네, 저희는 이 clearance라는 걸 받음으로써 목적지까지 갈 수 있도록 허가를 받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브리핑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eparture briefing, cockpit도 close 다 되어 있고 현재 이상 없습니다. 기상은 현재 020 Zulu time 45분 전 기상이고요. Departure runway 36 right, 기상은 020에 7노트, 약간 우측에서 바람이 불고 있고요.
Flight plan은 Company route 부산 가오슝 1번 루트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고
맞죠? 비행 안전에 우선시해서 브리핑하고 애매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상호 confirm해서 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Departure briefing complete. 저희는 이제 이렇게 하면 비행 준비를 다 마친 거고요. 어쨌든 오늘에 대한 위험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매 비행마다 이렇게 브리핑을 실시해서 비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승객들을 봤을 때 드는 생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신가요?
제가 이 기장으로서 가장 행복한 마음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저 승객분들을 목적지까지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잘 모시고 갈까? 그게 가장 첫 번째 드는 생각이고요. 그렇게 해서 가서 즐겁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들의 가장 큰 임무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항상. 출발 준비 완료해서 pushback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는 혼자서 뒤로 갈 수 없기 때문에 앞에 towing car라는 차가 저희 항공기를 이제 뒤로 밀어서 저희들이 출발할 수 있도록 보통 공항에서는 실시를 하고 있고요. 비행기가 뒤로도 갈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뒤로는 못 가기 때문에 이렇게 도움을 받아야 저희 비행기가 이제 출발할 수 있습니다. 네, clear to start, engine mode selector, ignition start, starting engine number 2, engine master lever number 2 on.
V1 rotate positive climb 0 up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여러분을 안전하게 모실 에어부산 795편 기장 김정범입니다. 오늘 저희 에어부산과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현재 우리 비행기는 고도 1400m, 시속 820km로 안전하게 순항 중에 있습니다. The current weather at Kaohsiung Air is cloudy with the temperature of 23 degrees Celsius. Thank you for flying 에어부산. PA complete. 네, 편하게 가겠습니다. 네, 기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눈부셔. 네, 감사합니다. 승무원들은 지금부터 바빠지는 시간이 되고요. 저희는 이제 순항고도 올라와서 방금 보셨던 것처럼 승객분들한테 방송을 드리고 나면 교신과 저희 contact만 하고 저희 비행기들을 잘 갈 수 있도록만 모니터링 해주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저희는 조금 여유가 생긴 시간이어서 이제 캐빈 승무원들이 식사를 이렇게 넣어주셨고요. 기장, 부기장들이 각각 다른 음식을 먹도록 또 되어 있습니다. 혹시나 음식을 먹었을 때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부기장님 따로, 저 따로 이렇게 식사를 받아서 한 명 식사를 하고 나면 또 식사를 넘겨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또 어떤 메뉴를 먹나 궁금하신데 오늘은 보시면 제 생각에는 이 고추장이 있는 거로 봐서는 비빔밥 메뉴인 것 같습니다. 비빔밥 메뉴, 하늘에서 반찬이랑 참기름 이렇게 해서 밥을 비벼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메뉴가 있으신가요?
이런 비빔밥 메뉴도 좋아하고요. 비행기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 같은 것들도 좋아하는 편입니다. 또 라면, 하늘에서 먹는 라면이 땅에서 먹는 맛이랑 좀 다르게 하늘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에어버스 계열의 비행기를 사용하는데 저희 비행기는 이렇게 밥상이 있습니다. 보잉 비행기는 밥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장님들이나 부기장님들이 다리에 이렇게 트레이를 올리고 식사를 하시고요. 저희는 이 식판에 올려서 편안하게 밥을 먹을 수 있는 게 이 에어버스의 또 장점입니다. 아유, 이제 고소한 참기름 냄새가 나네요. 네, 아유, 아침에 일찍 나왔더니 배도 고프고 해서 네, 맛있게 먹고 안전하게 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직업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멋진 바깥 풍경을 보면서 밥도 먹고 커피 한 잔 먹고 이렇게 여유를 부릴 수 있는 것, 그리고 전화도 되지 않고 모든 일들이 어쨌든 한국에서 연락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근심 걱정을 내려놓고 비행할 때는 비행에만 집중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도 저희 직업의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Singapore 600, squawk 3133.
이런 교신들의 주된 내용은 다른 나라로 넘어갈 때 이런 교신들을 또 하게 되고요. 오늘은 창밖에 보는 것처럼 구름도 없고 날씨들이 되게 좋기 때문에 모니터링만 하고 있는데, 되게 높은 구름들이 또 발생을 하거나 할 때는 회피를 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ATC라고 부르는 이 관제기관에 요청을 해서 구름을 회피하겠다, 왼쪽으로 오른쪽 이렇게 요청을 하고요.
DMPC 25 contact Taipei 123.6.
만약에 지금 저희들이 가고 있는 고도가 34,000피트 고도입니다.
123
이 고도가 많이 흔들리면 조금 더 높은 고도로 가게 해달라, 아니면 조금 더 낮은 고도로 가게 해달라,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 마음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관제기구에 요청을 해서 협조를 받아서 계속해서 비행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traffic Airbus 31.
기체가 흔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뭔가요?
첫 번째 이유로는 구름을 통과하거나, 두 번째 이유는 또 바람 방향이 많이 바뀌거나 다른 비행기 주변을 통과할 때, 이렇게 세 가지가 큰 경우인데요. 대다수 승객분들이 많이 경험하시는 것들은 구름을 통과하면서 비행기가 많이 흔들리고요. 흔들림에서는 전혀 비행기가 부서지거나 문제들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위험한 구름 같은 게 있을까요?
저희들이 일명 적란운이라고 부릅니다. 여름철에 보면 뭉게구름 있지 않습니까? 뭉실뭉실 생겨난, 아마 가오슝을 가면 그런 구름들이 보일 텐데요. 그런 구름 안에는 아주 강한 상승, 하강기류, 그리고 우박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런 우박들에 있는 구름들을 통과하게 되면 저희 비행기가 엄청 많이 흔들리고 기체에도 레이돔이라든지 이런 데 우박이 맞아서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구름들은 특별히 주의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비행하는 과정에도 지금은 표시가 안 되겠지만 weather 레이더를 보면서 그런 심각한 구름들은 회피하면서 비행을 하도록 저희들이 모니터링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 승객들 보고 항상 앉으라고 많이 승무원님들이 그러시잖아요. 그거를 잘 따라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기상현상이라는 것이 저희들이 예측하기 어렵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흔들릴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승객들이 공중으로 떠오르는 역할까지도 하고요. 저희 기내에 있는 카트가 매우 무겁습니다. 그런 카트들이 공중에 떴다가 떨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좌석 벨트를 on 해줬을 때는 자리에 앉아서 좌석 벨트를 매주셔야지만 승객분들을 안전하게 모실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긴장되는 순간이 있다면 언제예요?
저희들이 비행을 할 때 가장 긴장되는 순간, 그리고 사고가 가장 많이 나는 순간이 언제냐고 하면 이륙하고 착륙할 시점인데요. 이륙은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더라도 뜰 수만 있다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괜찮은데, 착륙하는 순간에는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저희들이 비행기를 컨트롤하기 힘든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저희들도 항상 긴장을 하고 착륙을 하고요. 특히 우리나라에는 제주도가 아시다시피 바람이 많이 붑니다. 제가 기장으로서 근무한 지 6년이 되었지만 여전히 긴장하고 또 조심해서 착륙을 하려고 하는 그런 공항이고요. 그럴 때마다 저희들은 항상 좀 더 긴장을 하고 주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승객분들을 내려드리고 나면 휴식을 취하는 외에는 특별한 임무는 없습니다. 복귀하는 비행 전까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가장 큰 목표이고요. 그 중간에 좀 여유가 있으면 친한 부기장들과 가면 다음날 점심이라든지 저녁 같이 먹고요. 마사지 받으러 종종 많이 갑니다. 저희들은 또 자주 가다 보니까 크루로 가면 또 30% 할인도 받아서 마사지를 받고 맛있는 것도 먹고, 또 가족들, 와이프라든지 주변 지인들의 부탁을 받아서 다양한 쇼핑들을 해서 또 종종 돌아오고, 그런 것들을 해외 비행을 가게 되면 저희들이 하는 것 같습니다. 비행기 좌석을 앉으실 때 보통 비즈니스나 좋은 좌석은 앞에 있고 일반석은 뒤에 있는데, 왜 그럴까라고 하면 비행기 엔진 기준으로 해서 뒤쪽이 조금 더 소음이 크기 때문에 비행기 좌석을 선택할 때는 조금 더 날개보다는 앞쪽에 앉으시는 게 조용하고 편안함을 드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꿀팁이라고 하면 비행기 좌석을 앉으실 때는 앞쪽으로 앉으시는 게 조금 더 비행할 때 편안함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아까처럼 비행기가 흔들릴 때도 꼬리 쪽보다는 앞쪽이 조금은 작게 흔들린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승객분들이 비행기를 탑승하실 때 가장 걱정하시는 분들이 비행기가 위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비행기들은 자동차라든지 일반 대중교통보다는 훨씬 더 안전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비행기 한 대 가격이 1,500억, 1,600억 하는 만큼 하나의 장비가 작동을 하지 않으면 다른 장비들이 작동할 수 있도록 다 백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반 승객들이 경험하시는 흔들림이라든지 나쁜 날씨에서도 비행기들을 다 운용할 수 있도록 비행기 제작사에서 엄청나게 많은 테스트와 점검을 실시해서 비행기들을 안전하게 운용을 하고 있고요. 저희도 이런 유튜브를 찍게 된 이유도 비행기가 얼마나 안전하고 승객분들을 잘 모실 수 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유튜브를 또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비행기 타실 때마다 저희도 승객분들을 바라보면서 손 흔들어 드리는데요. 내려주실 때 따뜻한 말 한마디 격려해 주시면 저희도 힘이 나서 더욱더 안전하게 승객들을 잘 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승객분들이 이 대한항공은 항상 브릿지다, 에어부산은 항상 브릿지가 아니면 스탠드에 있다라고 하시는데, 이런 것들은 매년 운용을 하면서 공항공사에서 자율적으로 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도 자주 연결되는 편들은 브릿지에 붙이고요. 그 앞에 비행이 없으면 또 스탠드에 세워놔서 효율성 있도록 운영을 하기 때문에 게이트에도 가고 스탠드에도 가게 됩니다.